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역대 최고의 전력이라고 설레발치던 중국 축구가 쓰디쓴 굴욕을 맛봤습니다. 0승 2무 1패, 슈팅 35개 0의 대기록의 역사를 쓰면서 아시안컵 조별리그에서 최종 탈락한 것입니다. 중국 매체들과 중국 SNS에서는 분노의 반응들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중국 현지 반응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중국은 23일 카타르 도하 칼리파 국제경기장에서 카타르와 벌인 AFC 아시안컵 조별리그 A조 3차전에서 0대1로 참패했습니다. 피파 랭킹은 중국이 79위, 카타르가 58위입니다. 중국이 카타르의 전력은 열세이나 카타르는 이미 중국과의 경기에 앞서 2승을 따내면서 마지막 세 번째 경기에 2군이 출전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도 0대1로 패배를 한 것인데요. 앞서 중국은 100위권 밖인 타지키스탄, 레바논과 득점 없이 비기면서 처참한 경기력 수준을 보여줬습니다. 이번 카타르전 패배로 중국은 2무 1패를 기록해 조 3위로 대회 조별리그를 마감했습니다. 중국이 아시안컵 조별리그에서 단 한 번도 이기지 못한 건 1976년 이후 처음입니다. 중국은 총 6개 팀이 참가, 3개 팀이 한 조에 속해 조별리그를 치렀던 1976년 아시안컵에서 1무 1패에 그쳤습니다. 더 큰 굴욕은 무득점입니다. 조별리그에서 한 골도 넣지 못한 건 이번이 사상 처음입니다. 골 결정력이 제로라는 것인데요. 중국은 카타르전 완패와 더불어 한수 아래라 여겼던 타지키스탄, 레바논과도 득점 없이 비겼고 쉬운 골 찬스에서도 크게 떨어지는 골 결정력을 보여준 중국은 아시안컵 참가 이래 처음으로 조별리그 무득점에 최악의 결과를 냈습니다. 중국 매체 SNS 등에서 치욕 등 자조 섞인 반응을 쏟아내고 있는데요. 21년 전 월드컵 조별 예선에서 득점을 위해 노력했습니다. 21년 후 아시안컵 조별리그 득점에 도전하다. 중국 주식시장과 축구는 서로를 보완하고 반향을 일으킨다. 세 경기에서 단 한 골도 넣지 못했다. 정말 강하다. 공격수가 없는가. 세 경기에서 단 한 실점만 했습니다. 다음 아시안컵을 미리 준비한 것을 축하드립니다. 나는 10년 넘게 수학을 공부했는데 축구 국가대표팀의 승점을 계산할 때 수학을 사용하는 것으로 밝혀졌다. 이제는 아시안컵의 목표마저도 골을 넣고 득점하고 승리하는 것이 됐다. 새해가 다가오고 우리 선수들은 일찍 집에 가서 가족들과 함께 만두를 만들고 싶어 합니다. 크크크크크 팬들은 왜 경기 보러 가는지 궁금하네요. 9분 18초 이 공은 왼발로 멈추고 오른발로 슛을 할 수 있어요. 확실히 준비가 안 되어 있어서 얼핏 보면 스트라이커처럼 보이지는 않아요. 왜 중국인들은 오랜 세월이 지난 지금도 축구 국가대표팀의 존재 의미를 이해하지 못하는 걸까요? 중국에서 축구를 하는 것은 스포츠도 아니고 경쟁도 아니며 높은 연봉을 받는 직업입니다. 출근하고 퇴근하고 월급만 기다리면 무슨 일을 하든 공무원보다 더 안정적이고 편하네요. 중국팀은 카타르의 0대1로 패해 아시안컵 여정을 마감하고 1980년 아시안컵 이후 처음으로 무득점이라는 불명예스러운 기록을 세웠다.
이 선수단의 기술적인 능력은 이전만큼 좋지는 않지만 경기 결과만큼 나쁘지는 않습니다. 얀코비치 감독이 주된 책임을 져야 합니다. 월드컵 예선에는 아직 중요한 경기가 남아있습니다. 중국 축구는 가장 위험한 순간에 도달했습니다. 감독을 바꿔야 할 것을 강력히 권장합니다. 물론 그런 팀이 아시안컵 16위 안에 들어서는 안 되며 아시아 축구를 난처하게 해서는 안 된다. 자러 가세요. 양키와 축구협회의 계약은 아시안컵 이후 만료되어야 합니다. 중국팀은 상대적으로 약하지만 나쁜 팀들도 그들만의 플레이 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얀코비치의 전술 스타일은 무엇입니까? 어쨌든 나는 그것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세 개의 게임, 두 개의 거친 게임, 세 번째 게임은 조금 나아졌습니다. 우리가 패한 것은 유감입니다. 기술적, 전술적 스타일을 고수하는 것과 신진대사를 완성하는 것은 새로운 국가대표팀이 직면한 두 가지 문제입니다. 얀코비치는 그 둘 중 하나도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기자회견에서만 그는 항상 MVP다. 곧 구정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새해를 축하할 양키가 아직 있습니까? 얀코비치는 중국 축구 역사상 최악의 외국인 코치입니다. 얀코비치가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이 되기 위한 선발 과정을 철저히 조사하는 것이 좋습니다. 축구 국가대표팀 아시안컵에서도 3경기에서 단 한 골도 넣지 못하고 공격에 대한 감각도 없었던 그가 이런 감독을 맡을 수 있다는 게 정말 놀랍다. 그런데도 얀코비치 중국 감독은 마지막 3차전 경기를 마치고 인터뷰에서 우린 단지 몇 번 기회를 놓쳤을 뿐이다. 운이 없었다. 앞으로는 골을 넣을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애써 괜찮다는 반응을 보였지만 즉시 해고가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중국 언론에서도 감독 경질에 대한 기사들이 쏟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얀코비치의 경질은 불가피합니다. 중국 축구협회 경영진은 신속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당장 얀코비치 감독과 선수들을 체포해야 합니다. 지금 구치소에 있는 축협 관계자들과 같이 벌을 받아야 합니다. 또 중국 매체 소후닷컴도 중국 축구대표팀을 비난하는 기사를 연쇄적으로 올렸습니다. 아시안컵에 13번 출전했는데 조별리그 3경기 동안 0골을 넣은 것은 처음이다. 아시안컵 출전 이후 역사상 최악의 기록이라고 할 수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중국 축구대표팀이 또다시 하한선을 갱신했습니다. 중국의 16강 진출 확률은 극히 낮고 자신감은 영하로 떨어졌습니다. 현재 우리가 자격을 얻을 수 있는지 확인하기 전에 다른 게임의 결과가 결정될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하지만 이 결과는 오랜 시간 기다릴 필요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조에 있는 3위들이 확실히 중국팀보다 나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비난하는 기사가 올라오는데도 불구하고 바로 어제까지 일부 중국인들은 16강에 진출할 수 있다며 희망의 끈을 놓지 않은 사람도 있었습니다. 축구 국가대표팀의 마지막 운명을 기다리며 인도 플러스 홍콩, 중국 도움이 필요하다. 축구대표팀이 현 상황에 처할 때마다 참 당황스럽다. 조별리그 성적은 엉망이지만 세 경기를 치르고 나면 여전히 본선 진출에 대한 희망을 간직하고 있다. 실제로 중국팀의 조별리그가 2무 1패로 끝나며 승점 계산에서 사실상 탈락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하지만 어제까지만 해도 정확하게 말하면 탈락이 완전히 확정된 건 아니었습니다.
축구 통계 사이트에 따르면 중국의 16강 진출 확률은 약 1.1%의 확률로 거의 희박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24국이 참가, 6개 조로 나눠 조별리그를 진행 중입니다. 6조 상위 2팀이 16강에 직행하고 3위 국가 중 성적이 좋은 4팀이 추가로 토너먼트에 나섭니다. 아시안컵은 승점, 골득실, 다득점, 페어플레이 순으로 우위를 가리는데요. 즉 B조 최종전에서 득점이 터질 경우 중국이 조별 예선에서 탈락하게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시리아가 득점을 한다면 다득점에서 밀리고 인도가 득점에 승리한다면 승점 3점 3위가 되기 때문입니다. 우선 중국은 시리아와 인도의 경기가 0대0 무승부로 끝나고 시리아가 경고 한 장 이상을 받길 빌어야 했습니다. 이런 이유로 중국 선수단은 조별 예선 일정이 끝난 뒤에도 집에 갈 수 없었던 것입니다. 단 1%의 확률 때문에 말이죠. 중국의 신화스포츠도 꼭 죽음을 기다리는 고문과도 같다. 이것이 바로 역사상 최악의 대표팀이 낸 결과물이라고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런데 결국 어제 시리아가 3차전에서 골을 넣으면서 중국의 예선 탈락이 확정되었습니다. 중국인들이 이렇게까지 1%의 희망을 바라봤던 이유는 20년마다 중국에게 대운이 돌아온다는 주장이 나왔기 때문인데요. 중국은 아시안컵에서 우승을 한 적은 한 번도 없지만 준우승은 두 번 기록하긴 했습니다. 무려 40년 전인 1984년과 20년 전인 2004년에 말이죠. 그래서 일부 중국인들은 20년마다 아시안컵에서 중국이 좋은 성적을 냈다며 이번 아시안컵에 상당한 기대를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엄청난 기대와는 달리 2무 1패 0골의 역대 최악의 성적을 보여준 것입니다. 이런 중국인들의 엄청난 기대는 가장 최근인 지난 2019년 대회에서 중국이 8강까지 간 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당시 한국과 조별리그에서 같은 조였는데 한국은 3승을 기록해 1위, 중국은 2승 1패를 기록해 2위로 16강에 올라갔습니다. 물론 8강에서 이란에 0대3으로 져 짐을 싸긴 했습니다. 2019년 대회 이전에는 2007년과 2011년에 연속으로 조별리그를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이와 같이 중국 축구가 13년 만에 조별예선 탈락을 확정지으면서 굴욕이 끝을 모른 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다가는 아시아에서도 변방으로 추락할 것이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집권 이후 지속적으로 축구 분야의 굴기를 외친 유명한 광팬인 시진핑 주석이 분노할 지경인데요. 조별리그 예선 3게임에서 0승, 무득점 예선 탈락이라는 치욕 성적표를 받아든 채 망연자실해 있습니다. 이 기록이 48년 만에 사상 최초라고 하면 그럴 수밖에 없을 것도 같습니다. 중국 내 분위기도 침통하기는 마찬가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언론에서부터 일반 팬들에 이르기까지 자국 대표팀의 예선 탈락 직전에 처참한 성적에 그야말로 할 말을 잃고 있습니다. 중국의 유명한 축구 해설가 왕다자오 씨는 이처럼 처참한 성적은 내가 축구 전문 기자로 일했던 동안에는 없었다. 정말 기가 막혀서 말이 나오지 않는다. 과연 현재 이 대표팀이 진정으로 중국을 대표하는지 의심이 간다라고 혀를 차는 것은 이로 보면 당연하다고 해야 할 듯합니다.
그래도 5년 전에는 예선 탈락 수준까지는 아니었던 중국 축구가 최근 들어 완전히 종이호랑이로 변신한 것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선수들 전체에 헝그리 정신이 부족한 사실을 꼽을 수 있습니다. 이기고자 하는 강력한 의지가 없는데 성적이 나올 수가 없다는 말이 될 수 있습니다. 이외에 쓸데없는 과격한 반칙만 양산하는 소림축구를 투지로 잘못 살고 있는 선수들과 지도자들의 존재, 술, 담배를 금기시하지 않는 풍토 등 역시 빼놓을 수 없습니다. 게다가 현재 중국의 프로리그인 슈퍼리그는 한국의 K리그, 일본 J리그보다 수준이 훨씬 낮으나 연봉은 비슷하거나 약간 많은 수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선수들 간의 경쟁도 별로 심하지 않습니다. 자연스럽게 무사한 일에 젖은 채 국내용 인기를 먹고 삽니다. 그러니 결국 도태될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중국 다수의 구단이 파산하면서 대표팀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또 아시안컵을 앞두고도 페이스가 좋지 않았습니다. 국가대표 평가전에서 오만과 홍콩에 패한 것인데요. 특히 홍콩에 패한 건 1985년 이후 39년 만이었습니다. 늘 홍콩을 아래로 내려다봤던 중국인데 이번 평가전에서는 선제골을 넣고도 역전패를 당해 아시안컵에서 창피를 당하는 게 아니냐는 전망이 팽배해졌습니다. 역시나 이런 전망은 아시안컵에서 현실이 됐습니다. 순위가 100위 바뀐 타지키스탄과 1차전을 첫 승제물로 삼았지만 이들 공세에 시종일관 시달리며 주도하지 못했습니다. 타지키스탄의 전체 슈팅 수가 중국보다 2배가 많았을 정도로 차이가 벌어졌습니다. 불운 속에 타지키스탄과 비긴 중국은 2차전 레바논전에서 더욱 침몰했습니다. 레바논이 중국 골대만 두 차례 때릴 만큼 공격적이었습니다. 이 경기도 이길 기회는 있었습니다. 그런데 기대했던 에이스 우레이가 빈 골대에도 골을 넣지 못하면서 자멸했습니다. 경기 직후 중국 축구팬들은 우레이가 빈 골대에 골을 넣길 거부했다. 우레이 경기력에 이건 완전히 전쟁 범죄 수준이다. 절망적이라고 탄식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나 역시 가장 치명적인 것은 축구계 전반의 뿌리 깊은 비리와 부정부패 때문입니다. 앞서 영상에서도 전달드렸듯이 중국 축구협회 관계자들이 고위급들 대부분이 구속돼 있다면 더 이상 설명은 필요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앞으로도 이 상황이 개선되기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시주석이 아무리 축구 굴기를 외쳐봐야 소리 없는 메아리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